안녕하십니까, 독거총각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주문한 12V 온수 텀블러 한번 개봉해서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차에 싣고는 다녔는데 한 번도 사용을 못했는데 오늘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렇게 본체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가잭 타입의 전원선이 있습니다. 자, 열어보시면 구성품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열어서 마실 수 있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보온 텀블러 되어 있습니다. 코드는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 끼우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요 아래쪽으로 가도록 끼워야 됩니다. 저도 처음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고민 되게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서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믹스커피를 마실 거라서 간단하게 물 조금만 넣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잭 포트에 꼽으면 이렇게 온도가 나오고, 설정 온도가 이렇게 해서 올리면 50도까지 올라가네요. 더 올려볼까요? 50, 60, 65, 70, 80, 95도까지 올라가네요. 95도까지. 저는 90, 그냥 믹스커피 마실 거라서 따뜻하게 살짝 살짝, 안 내려가네요. 해서 보겠습니다. 기능은 간단하고요. 코드 끼운 상태에서 화살표 윗부분을 올리면 온도가 올라가고 화살표를 내리면 설정 온도가 내려갑니다. 요거는 설정 온도만 조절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설정 온도를 맞추고 나면 이 텀블러 지금 실내 온도 지금 현재 29도 이렇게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45도로 지금 맞춰놨고요. 지금 설정 온도가 30도까지 올라갔네요.
저는 지금 설정 온도 50도로 맞춰놨고요. 지금 온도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36도, 37도 올라가고요. 뚜껑을 살짝 열어보면 김 나는 거 보이시죠? 12V라서 220 커피 포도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저는 믹스커피 한 잔만 마실 거라서 38도. 제가 뜨거운 커피를 잘 못 마셔서 저는 40도 될 때까지만 기다렸다가 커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40도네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카페라테. 하루에 한 잔씩은 단 거를 마셔줘야 됩니다. 자, 저는 41도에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열어서 소리 들리시죠? 열어서 항상 뭐든지 찾으면 없네요. 이렇게 해서 수제작한 티스푼으로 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도라서 그냥 만지면 그냥 따뜻한 정도입니다. 뜨겁다까지는 아니고 제가 믹스커피를 뜨거운 거를 잘 못 마셔서 그냥 따뜻하게 해서 마시는 스타일이라 오늘은 요렇게 해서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에서 구입한 12V 커피포트 텀블러죠. 사용기였습니다. 독거총각이었습니다. 네, 찍다 보니 이렇게 텀블러 안에 소재용, 청소용 솔이랑 집게가 있는데 요걸 빠뜨렸네요. 그래서 추가로 촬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